예, 육 장 사십팔 절에 보시면은 어, 나는 생명의 빵이다. 그리고 육 장 오십일 절을 보시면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육 장 오십일 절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오늘까지, 오늘 복음 말씀 육 장 오십일 절까지인데 육 장 오십칠 절 성경을 기준으로 옆 페이지에 보시면은 육 장 오십칠, 육 절부터 칠 절을 보시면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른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읽으면 조금 더 완성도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살과 피, 오늘 이제 빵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살과 피를 먹고 마셔라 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어, 살과 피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살하고 피는 그 상징하는 바는 그 사람의 전부를 나타내는 것이 살과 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전부를 던지시잖아요. 근데 사람이 그런 자신의 전부를 내어줄 수 있는 것은 말이야 쉽게 하고 책에서야 쉽게 보고 간접적으로 체험하지만 실제적으로 그게 내 살과 피, 즉 내 전부를 내어주어야 되는 상황에서라면 정말 생각이 멈칫하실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전부인, 자신의 전부인 살과 피를 내줬을 때는 그렇게 전부를 내어줄 수 있는 거는 내 목적, 즉 내가 여기에 온 이유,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내 주변에 있는 이들과 함께 함께하는 이유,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지치지만 그래도 또 저쪽 고을로도 돌아다녀야 한, 하는 이유, 또 여러 가지, 어, 핍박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압박이 들어오고 떠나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런 것들을 견뎌내야 하는 이유, 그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제 자신을 내어줘서 죽어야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살과 피라고 하는 자신의 전부를 내어줄 수 있는 일이 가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목적이라는 거는 평온한 시기에는 행복을, 고난의 시기에는 인내할 수 있는 회복력을 부여한다. 그게 이제 목적의식이 뿌려, 어, 했을 때는 이러이러하다라는 거를 얘기해 주는 거죠. 어, 왜 사는가, 또 이것을 내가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한 명확한 목적의식이 있어야 살과 피라고 하는 전부를 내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살과 피, 즉 자신의 전부를 내줄 수 있었던 거는 어, 명확한 목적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바다. 오늘 한번 그렇게 읽어봤습니다. 어, 이걸 읽으면서 이제 떠오르는 이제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전 요새 이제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뒤늦게 재밌게 봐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깨달았는데 굉장히 프로그램이 감동이에요. 그런 그 그들이 성공하는 게 감동이 아니라 백종원, 백종원이라는 그 대표가 야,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분의 음식이 맛있고 없고 호불호가 물론 있겠지만 건강에 좋고 나쁘고 뭐 이런 거를 뭐 있겠지만 하여튼 그런 걸 떠나서 대단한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 골목식당 볼 때 저는 메모지하고 볼펜을 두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적습니다. 근데 어, 음식에 대해서 엄청 해박하잖아요. 이거 뭐 각 나라의 음식뿐만이 아니라 공부를 엄청 하신 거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음식에 대한 뭐 이, 어, 조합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공부, 그다음에 이걸 맛있게 할 수 있게 만드는 연구, 또 요즘 이제 그 상권을 살려야 되니까 거기에 갔을 때 문제점이 뭐고 여기에선 이러이러한 솔루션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제시해주고, 자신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망한다라고 하는 따끔한 조언을 들을 때마다 탄성이 어, 절로 나옵니다. 그래서 야, 저런 분이 진짜 전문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저는 이제 그럼 나는 과연 어떻게 지내고 있나?